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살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모두가 함께 살아갈 지구. The earth we all have to live together.
여러분들에게 숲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나와 제일 친한 나무 친구를 소개할까 해요. 친구야. 휴, 숨쉬기는 힘들고 대지가 파괴되어 공기마저 오염된 지구에서 살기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환경오염을 줄여야겠습니다. 우리 힘으로 지구를 지켜요. Let's save the earth.
30여 년 전만 해도 이렇진 않았는데.
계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무분별한 개발과 산업화 도시화는 산림을 파괴했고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는 주요 원인이 되었어요.
일회용 제품을 쓰지 않고 가까운 거리 이동하는 건 걷는 거. 네, 우리가 지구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숲이 없으면 여러분이 사는 집도 배도 그리고 맛있는 사과도 복숭아도 먹을 수가 없어요.
여주에서 환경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네 가지를 배웁니다. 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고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요.
여러분이 공부할 때 필요한 책과 방도
집이나 학교에서 식사할 때 음식물 남기지 않고 필요한 양만 먹어요.
숲과 지구리를 소중히 보호해주세요.
쓰레기를 버릴 때는 꼭 분리수거를 해요.
숲은 광합성을 통해 지구에 산소를 공급하는데요.
가까운 길은 걸어요. 물은 필요한 곳에만 쓰고 사용하지 않는 수도꼭지는 꼭 잠가요.
우리 몸에 남은 먼지나 이산화탄소가 많아서 숨쉬는 공기를 깨끗이 정화해주고 있답니다.
소풍 갔을 때 생긴 쓰레기는 가져와요.
여러분의 무관심으로 2050년에는 다양한 동식물 종들은 사라졌고.